그렇게 안 했는 게.
키워드를 찾으면은 키워드로.
아, 협업을 통한 상생.
그렇죠. 협업.
음,
협업. 함께. 함께.
음,
다시 말하자면은 더불어 함께 서로 도우면서, 네, 서로 돕는 상생, 협업.
상생. 상생.
이것이 키워드입니다.
정보화의 농업연구에 아주 그 천년송처럼 튼튼한 그런 소나무가 되길 바라는 그런 희망을 담아서 우리가 이걸 했고요.
전에는 농사는 힘으로 짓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다 머리로 짓는구만.
남정농 농업 정보화 전문가로 전부 다 우리가 탈바꿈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앞서가는 정보화 농업, 우리나라에서 남원으로 남정농으로 배우러 오는 그러한 메카가 되는, 정보화 농업 메카가 되는
여기는 남정봉 1915m, 지리산 높이도 1915m. 우리가 현재 남정농은 한 6구 내지 7구 능선에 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가운데는 남정농 조차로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12달 동안 열심히 노력을 하고 하면은 이렇게 행복한 가정도 만들어 살 수 있습니다.
정착이라는 저답게 정착에 성공하는, 무엇을 통해서? 정보화 농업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모두 함께 승리하는, 함께 더불어 웃고 행복하고 즐거운 우리 농업인이 되어보자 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음.
이상입니다.
이야.